엄청나게 많은 택배들 사이에 제가 아직 갇혀 있거든요. 뜯어주세요! 투입하라! 까보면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예쁜데? 광이 엄청 장난 아닌데? 아, 너무 귀엽다! 아, 약간 다시 보이는데? 이거 내 영상에 나올 것 같은데 베이스 립으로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뭐야, 또 왔어요, 시딩이? 이제 그만 까고 싶어요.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새로운 배경에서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양옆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택배들 사이에 제가 지금 갇혀 있거든요. 지금 여기도 화면에 다 안 들어오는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택배가 한가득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완전 잔뜩 쌓여 있어요. 여기에 다 여러분 이제 브랜드에서 시딩으로 보내주시는 제품들을 제가 한번 모아봤거든요. 거의 10일 만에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제품들도 써보고 좋았던 것들 이제 궁금이들한테 보여드리고 이렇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직원분들이 까는 거를 도와주세요, 보통. 그래서 지금 여기에 저희 PD님들도 함께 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PD님들이 같이 이거 택배 뜯어주시면서 우리 궁금이들한테도 신제품이나 이런 거 있으면 같이 보여주고 써보고 하는 시간 가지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요번에가 유독 많이 온 것 같기는 해요. 이거 진짜 다 깔 생각에 지금 정신이 아득한데 일단은 하나씩 까면서 여러분들 써봅시다. 꾸꾸! 이렇게 시딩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갖고 있거나 이미 잘 안 쓰는 제품? 이런 게 있으면은 이제 모아가지고 직원분들이랑 나누는 시딩 데이를 갖거든요. 이건 더툴랩인 것 같은데? 더툴랩에서도 쿠션 새로 나온다 그랬었는데 오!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이제 날씨가 가을 되면서 건조해질 테니까 이제 글로우 타입의 쿠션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더툴랩 근데 퍼프랑 브러쉬 이런 거 진짜 잘 만들어가지고 퀄리티 진짜 좋은데 이거 같이 쓰라고 나온 브러쉬 조금 이상하게 생겼다. 좀 숭하게 생겼어요. <laughs> 헤메코다. AOU다. Glowy tint balm. 새 컬러가 나왔나봐요. 이거 컬러 예쁘다. 베베밤. 약간 이렇게 밤 타입. 이건 뭐지? 박스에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데? 지방시! 오, 립이다. 예쁘다. 예쁜가? <laughs> 아니, 딱 열었을 때 예뻤는데 자세히 보니까 너무 인감도장 같아가지고. 오, 이렇게 각인도 있습니다. 고급 브랜드는 이 디테일에 엄청 미쳐 있잖아요. 근데 이 컬러 그냥 막 꺼낸 건데 예쁘다. 근데 이렇게 약간 명품 브랜드 레드 립은 한번 발색 잘못하면은 되게 쿨하게 푸시아빛으로 올라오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는 써봐야 알 수 있는? 얘도 약간 핑크빛이다. 이거는 ROUND LAB. 뭐야? 이거 뭐야? 충격! 당신. <laughs> <laughs> 충격, 당신의 피부 해결사. 까보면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나무 라인 자체는 미리 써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전 이거 코팩 괜찮더라고요. 뽑는 그 코팩이 아니라 피지랑 블랙헤드 살짝 녹이면서 진정시키는 그 코팩이거든요. 코에 좀 유분기 많으신 분들, 코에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여드름이 덜 익었네.
소리.
아! <laughs> 기침하고 난리 났어. 이거 갖고 싶으신 분.
같이 주세요.
<laughs> 왜 가지세요, 이거? 이 삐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글로우 틴트 새 컬러일 것 같아. 왜냐면은 그 제이미 언니가 같이 공동 개발한 삐아가 새 컬러가 나왔다 그랬거든요. 아니네? <laughs> 라이너였네? 삐아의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의 새로운 컬러가 나온 것 같습니다. 18, 19, 20. 오, 펄감 장난 아닌데? 이렇게 진짜 펄만 들어있는 컬러는 거의 없었거든요? 이거 완전 화이트 펄이다. 진짜 완전 펄이다. 완전 그냥 글리터만 있는. 오, 괜찮은데? 확실히 이게 수분 텍스처가 아니다 보니까 완전 글리터처럼 반짝거리는 느낌이 강하진 않은 듯한? 근데 약간 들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는 좋겠다. 이건 약간 warm tone, cool tone 분들 딱 뒤트임 쓰면 되겠다. 저는 19번 한번 써볼게요. 오, 좋은데? 완전 딱인데 컬러? 그냥 삼각존 채우는 용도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 완전 디바이스 덕후잖아요. 진동 클렌저 제품은 예전부터 막 이것저것 많이 써봤었거든요. 여기 브랜드는 처음 보는데 이렇게 선물로 주셨네요. 느낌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고개도 살짝 움직여. 이렇게. 좀 <laughs>
되게 유연한데?
되게 유연해요.
되게 유연.
이 헤드도 좀 이렇게 움직이고 이래야 이 얼굴 굴곡에 맞춰서 좀 할 수가 있거든요. 물에 잠겨서도 작동 가능이라고 되어 있어요. 좋은데 그거는? 근데 이거 좋은 게 여기가 이게 조금 끝에가 크고 여긴 좀 촘촘하고 그래서 여긴 조금 더 집중적으로 뭔가 각질이나 요철 제거하기 좋을 것 같고 여기 끝에도 약간 오돌토돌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좀 활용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서 써봐야겠어. 클리오다! 내 사랑 클리오. 케이스가 너무 예쁘다. 6호 베스트 버디 피치. 오, 예뻐 예뻐. 피치 컬러 치고는 조금 톤이 살짝 다운된 편이네요. 분위기 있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가을이라 그런가 요즘? 학생분들은 포인트 컬러로 바를 만한 그런 느낌이네요. 소울풀 피그 컬러. 이거 약간 grwm 느낌스 컬러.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텍스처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떡지지 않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서 발랐을 때 되게 잘 발릴 것 같아요. 케이스랑 좀 달라요. 완전 딸기 우유 색깔인데 막상 이렇게 바르면 완전 라이트하지도 않네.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컬러. 가을이라서 전체적으로 좀 색깔이 채도감이 낮아요. 뭔가 전체적으로 약간 햇빛 섞인 느낌? 에이프릴 스킨은 첫사랑 같은 느낌이에요. 구독자 수 적었을 때부터 시딩을 계속 보내주셨었고 제대로 된 광고 협업을 한 게 에이프릴 스킨이 처음이었었어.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시딩 쭉 보내주시고 애틋한 마음이 있습니다. 춘식이잖아! 맞아, 그 에이프릴 스킨이랑 춘식이 콜라보한 거 봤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아! 핀! 헉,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보내주셨구나. 그리고 이거 모공 브러쉬인데 춘식이에요. 아, 대두 춘식. 근데 이거 약간 파우치나 이런 데 넣어서 들고 다니기 좋겠다. 에이프릴 스킨의 당근 라인들이 퀄리티가 다 엄청 좋아가지고 팩이랑 이런 거 되게 잘 썼거든요. 모공팩. 이거 약간 모공 이렇게 발라가지고 씻어내는 그 팩인 것 같아요. 에이프릴 스킨. 춘식이를 이용해서 내 마음을 이렇게 흔들다니. 이것도 잘 썼었는데 한동안. 춘식이 당근 좋아했었어? 너 고구마만 먹잖아. <laughs> 너 자본주의에 <laughs> 억지로 먹는 거 아니지? 댓글에서 매끈매끈한 그런 피부 표현이 어떻게 하는지 대체 모르겠다고. 다른 건 몰라도 각질 요철 관리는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이거든요. 한번 날 잡아서 모공, 각질, 요철 관리하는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모공템들도 되게 많이 와서 제가 이것들도 다 새로 써보고 좀 루틴 새로 쫙 짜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은 노베브! 노베브에서도 이제 보내주셨는데 이 아이라이너에는 싱글 섀도우가 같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애교살에는 음영 라이너가 들어가 있네요. 이 섀도우는 제가 봤을 때 라이너 풀어주는 용도로 쓰라고 같이 기획 세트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싱글 섀도우가 생각보다 엄청 퀄리티 좋은 애가 들어가 있네? 싱글 섀도우 궁금한데? 와, 발색 완전 좋은데? 오, 진짜 아이라인 풀어주는 용도로 완전 만드셨네? 그리고 가루도 엄청 안 날린다. 방금 쓴 게 브라운이었고 요게 하나가 딥 브라운이네요. 컬러가 조금 달라요. 뭔가 더 딥하다기보다는 살짝 쿨한 느낌이네. 근데 둘 다 되게 진한 컬러라서 엄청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브라운 써볼까? 오, 진짜 좋은데? 가루 날림도 없고 엄청 잘 올라간다. 이거 섀도우 퀄리티가 되게 좋네요. 이거 애교살 라이너도 제가 되게 잘 쓰는데 근데 저 이 코랄 스칼렛 컬러 되게 잘 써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음영 라이너까지 주셔가지고 그 밑에 음영 같이 잡으라고 세트가 나온 것 같아요. 음영 라이너 한번 써볼게요. 근데 너무 회색이야. 약간 쿨 톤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한테는 너무 회색빛이라서 웜 톤 분들은 회색빛 나는 거 올리면은 잘못하면 푸르게 보여가지고 명도나 이런 텍스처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쿨 톤 분들이 잘 쓸 것 같아. 코랄 스칼렛 발라야지. 좋았어. 코랄 스칼렛은 여전히 예뻐. 오! 입생로랑! 짜라라란딴. 오! 헉, 예쁘다. 요번에 이 하트 모양의 디자인이 좀 시그니처인가 봐요. 케이스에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케이스 너무 예쁜데? 이렇게 네 컬러 보내주셨습니다. 입생로랑이 케이스는 진짜 디자인 잘하는 것 같아요. 예전부터도 디자인 엄청 예뻐가지고 유명했었잖아요. 오!
오, 예쁜데? 약간 가을 mute분들이 딱 쓰면 좋을 만한 warm한 그런 무화과빛이에요. 근데 이거 텍스처가 너무 좋다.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121. 오, 완전 쨍한 bright한 오렌지네, 이거는. 그리고 622호. 완전 mute한 그런 색깔이다. 채도 완전 빠진 이런 색 발라볼게요. 620호. 오, 생각보다 엄청 가볍다, 텍스처가. 되게 스며들듯이 발려요. 그리고 완전 glow는 아니고 그냥 입술에 뭔가 그 수분감을 좀 넣어주는 느낌이에요. 막 탕후루광이 도는 건 아니고 입술 자체가 좀 촉촉해진 느낌이 들어요. 베이스 lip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일단 이렇게 발라놓고 포인트 lip은 까면서 나오면 또 발라볼게요. 제 어깨를. <laughs> 다음은 요거 까보겠습니다. 이거 맥에서 이제 보내주신 거고요. 네. 그러면 와우, 멋있어. 이렇게. 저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시는 거예요, 저기요? <laughs> 요거 제가 궁금했던 컬러가 있었는데 Sitting Pretty 컬러가 rose 컬러였는데 그거 좀 궁금했었거든요. 824번. 어? 생각보다 light한데? 생각보다 되게 cool하고 약간 분위기 있는 컬러네요. 요거는 811번. 헉, brick이 아니네? 완전 red인데? 보기에는 완전 brick 컬러인데 바르니까 그냥 완전 red예요. 완전 맑은 사과 red네요. 한동안 red lip으로 잘 쓸 것 같아요. 811번. 그리고 케이트다. 이거는 쿠션이라고 돼 있네? 커버 쿠션인데 내가 쓸 일이 있을까? 헉! 뭐지? 보라색인데? correcting 쿠션인가? 여기만 살짝 지우고 한번 써봅시다. 궁금해서 써봐야겠어. 오, 진짜 보라보라한데? 너무 light한데? 근데 커버력 진짜 좋다. 완전 싹 커버되네. 뭐야, 또 왔어요, 시딩이?
네. 실시간.
<laughs> 아니, 촬영 도중에 시딩 오는 거 뭐냐고. 여기 누구 가셨어요, 갑자기. 이거 우리 퇴근 못하는 거 아니야? 계속 가. <laughs> 계속 와. 근데 이거 텍스처가 너무 좋다. 너무 예쁘게 발린다. 근데 너무 밝다.
근데 피부 엄청 좋아.
그니까. 근데 완전 하얗고 완전 피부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 파데 호수 제가 봤을 때는 한 3톤은 up될 것 같은데? 저 원래 한 22호 정도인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19호 될 것 같아요. 약간만 덜 밝게 나왔으면 좋았겠다. 이건 차라리 피부톤 밝으신 분들이 잘 쓸 것 같아요. 피부톤 밝은데 노란기 많은 분. 저 아까 깠던 애들 중에 더툴랩 쿠션으로 다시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아이보리 컬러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오, 커버력 있네? 오, 얘도 되게 찹찹 잘 올라가는데? 얇게 쫀쫀하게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아, 요즘 베이스 좋은 거 왜 이렇게 많아? 메이크업 엄청 잘 뜨시는 분들, 요철 좀 많으신 분들 잘 쓸 것 같아요. 엄청 요철 꽉꽉 눌러주는 느낌인데? 완전 쫀쫀해 보이지 않나요? 블러셔가 나왔으면 좋겠다. 블러셔 하고 싶어. 이제 그만 까고 싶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 그러면은 지금 또 배달 온 이 친구 까보겠습니다. 페리페라 나한테 뭘 보낸 거야? 내가 시딩 찍고 있는 거 어떻게 알고 그렇게 다급하게 보낸 거지? 추석 기념으로 이렇게 나왔네. 짜잔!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랑 립이랑 그리고 블러셔까지. Oh yeah, 블러셔. 블러셔 써야지. 떡이당 컬렉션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팔레트는 이렇게 웜한 컬러, 쿨한 컬러 하나씩 나왔고 블러셔도 웜, 쿨 이렇게 하나하나씩 나왔어요. 블러셔 쓰고 싶어. 블러셔랑 립도 쓰고 싶어. 지금 립이 너무 레드 레드 해가지고 좀 가을 분위기랑 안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립을 다시 발라야겠어. 입생로랑 틴트 다시 바르고요. 예뻐. 27, 28, 29번입니다. 되게 약간 가을가을한 것 치고는 조금 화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요 틴트들은. 원텐다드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완전 가을 뮤트분들 좋아하실 미지근한 느낌이다. 오, 예쁜데? 마음에 들어. 그리고 섀도우도 써야겠다. 오호, 나 가을인데 나랑 밥 먹을래? <laughs> 컬러이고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오, 예쁜데? 근데 생각보다 발색이 되게 쨍하다. 완전 뮤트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올리니까 되게 분위기 있고 명도도 좀 낮은 느낌이네요. 확실히 약간 컬러가 전체적으로 딥하네. 블러셔는 이거 써봐야겠다. 반달 입덕해. 컬러 완전 가을가을. 막상 올리니까 코랄코랄한데? 이번 거는 전체적으로 살짝 채도감 있게 나온 것 같아요. 립도 그렇고 이 섀도우도 그렇고. 헐, 한 번 썼는데 토끼 다 지워졌어. 블러셔까지 바르면 이런 느낌? 어때요? 그동안 나왔던 페리페라 가을 컬렉션 중에서는 조금 채도감이 있는 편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쁜데? 자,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뜯었는데도 반밖에 못 뜯었거든요. 이제 직원분들이랑 다 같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뜯어주세요! 투입하라! 갑자기 달려오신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제가 진짜 좋았던 것만 소개하고 진짜 좋았던 것만 광고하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 달 동안 얼마나 많은 시딩을 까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네. <laughs> 저 쓰레기 봐. 지금 이 앵글 진짜 웃겨요. 우와, 진짜 많다. 제가 아까 반 정도 까고 나머지 반을 다 까주셔가지고 이렇게 모아봤는데요. 빠르게 해봅시다. 아리얼에서도 계속 주기적으로 클렌징 패드랑 이런 걸 보내주셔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어요. 파우치 형태로 된 패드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니기 진짜 좋아요. 아니면 여행 갈 때나. 아리얼에서 나왔던 이 애플사이다 컬렉션도 제가 되게 잘 썼었어요. 특히 클렌징 폼 되게 잘 써가지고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듀이트리에서 이렇게 마스크팩도 잔뜩 보내주셨고요. 흔적 진정 잡티 마스크 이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커다란 이거부터 조금 까볼게요. 비긴스에서 보내주신 풋포도네요. 이거 약간 그거 느낌이다. 크리스마스에 뜯는 그런 뭐더라 이름? 어드밴스드?
캘린더인가? 그거 느낌이다. <laughs> 다 깠나? 아, 아니네. 이 포도들은 왜 이렇게 붙어있는 거지?
완전 포도강아지.
요 비긴스가 정샘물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샘물 제품들도 되게 좋아해서 좀 기대가 돼요. 오늘 보여드린 이렇게 시딩 제품들은 제가 이제 써보고 싶은 것만 지금 당장 써서 보여드렸는데 평소에 막 메이크업 하거나 할 때도 계속 써보거든요. 써보고 좀 괜찮은 게 있으면은 그 다음에 영상에서 또 쓰고 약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나왔던 애들 중에 영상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아, 좀 별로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에 나왔다, 한 번이라도 나왔다 하면은 좀 괜찮은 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써볼 게 너무 많잖아. 얼굴 모자라. 그리고 요거는 헤라. 오, 뭐야? 쿠션이네. 블랙 쿠션. 블랙 쿠션은 이건 워낙 유명해서 호불호가 크지 않은 그런 타입의 쿠션이에요. 커버력이나 지속력이나 뭐 텍스처나 이런 것들이 다 무난무난하게 괜찮은 그런 타입이에요. 립들도 되게 예뻐요, 헤라. 이 컬러 진짜 예쁘더라고요. 401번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401번 이 컬러 그냥 은은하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약간 쌩얼 립으로다가. 약간 누디하긴 한데 이런 느낌? 광택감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컬러감이 엄청 강하진 않고 그냥 되게 누디한 은은한 컬러예요. 반은 내 입술색이 좀 비치는 느낌? 그리고 이거는 380번 Cherish 컬러. 이거는 이런 느낌? 이거 너무 예쁜데? 광이 엄청 장난 아닌데? 이 두 개 조합 너무 예쁘다. 쿨 톤 분들은 이렇게 바르시면 되겠다. Cool tone, warm tone. 자, 이거 오늘 주머니에 들고 가야지. 그리고 입생로랑이 또 있네요. 이거 약간 리퀴드 타입의 이런 치크거든요. 퍼플이랑 오렌지, 약간 로즈, 그리고 핑크 이런 느낌. 핑크 컬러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왕창 큰 팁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발랐을 때 되게 스무스하게 잘 발리고 이렇게 엄청 블렌딩도 잘 돼요. 그리고 약간 글로우한 느낌으로 올라가서 좀 건강하게 광 도는 느낌. 그리고 약간 이런 리퀴드 타입은 잘못 쓰면 베이스 막 다 지워지잖아요. 근데 이건 베이스 위에 되게 찹찹 잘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이 컬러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거 37번 컬러. 이거 약간 로즈빛이긴 한데 살짝 코랄 로즈? 가을에 딱 분위기 있게 하기 좋을 것 같아. 되게 혈색 좋아 보이고 올렸을 때 예쁘죠? 비프로젝트에서 보내주신 블러셔네요. 여긴 거울이 있고 이렇게 두 개의 컬러가 있네요. 되게 웜한 그런 핑크 컬러랑 로즈 컬러 들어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그리고 텍스처가 엄청 부드러운데? 모공 커버 되게 잘 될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는 되게 생각보다 오렌지 오렌지하네? 나 이 위에 거 써봐야지. 근데 이미 제가 블러셔가 되어 있어가지고 티는 잘 안 날 것 같은데. 오, 예쁘다.
이거 내 영상에 나올 것 같은데 조만간? 블러 효과가 진짜 좋다. 촬영을 지금 오래 해가지고 유분 싹 올라와 있었는데 유분 싹 잡아줬어요. 파우더냐고. 거울 보면서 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손으로 했을 때도 되게 부드럽게 발리는 텍스처라 가지고 손으로도 괜찮을 듯? 그리고 프로타주 펜슬 이 15호 피오니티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여쿨라 분들 진짜 보면 완전 기절할 컬러예요. 진짜 예쁘거든요. 그냥 완전 애교살 뽀용 빡 살아나는 그런 컬러. 프로타주 펜슬에 이렇게 라이트하고 쿨한 컬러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센티드 부케 컬러랑 좀 쿨하게 하고 싶을 때는 클래시 휘그 이거 많이 써요. 그리고 에스쁘아. 에스쁘아 팔레트 이미 샀는데 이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푸시 코랄이랑 빈티지 뮤트만 샀거든요. 근데 둘 다 예뻐서 잘 쓰고 있는데 이 쿨 컬러들도 보내주셔서 쿨 컬러까지 이렇게 갖게 되었습니다. 너무 회색빛에 보라보라해서 쿨 톤 분들도 좀 도전하기 어려울 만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에스쁘아! 에스쁘아에서 이제 쿠션도 이번에 이렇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컬러가 이렇게 많은지는 몰랐어요. 처음에 13호부터 해서 28호까지 있어요. 에스쁘아의 페탈 컬러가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틱 파운데이션. 요즘 스틱 파운데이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엄청 촉촉하다. 스틱 파운데이션 특성상 약간은 또 두껍게 발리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지금까지 나온 스틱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엄청 촉촉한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비글로우 그 스틱 파운데이션이라 가지고. 마지막으로 쉐딩이랑 어머, 오 귀여워. 이렇게. 아 근데 스틱 쉐딩 하이라이터 항상 베이스 지워지고 뭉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 조금 웜한 컬러가 있고 좀 더 약간 애쉬빛 도는 컬러가 있거든요. 요게 뉴트럴 그레이, 요게 쿨 그레이. 조금 웜한 뉴트럴 그레이로 한번 해볼게요. 바를 때는 발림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블렌딩 잘 되는데? 되게 잘 발린다. 오! 뭐야, 괜찮은데? 일단은 발릴 때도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고요. 그리고 원래 이게 막 블렌딩 할 때 되게 뻑뻑하게 막 블렌딩 안 되거든요? 근데 블렌딩이 엄청 잘 돼요. 약간 다시 보이는데? 괜찮은데? 베이스 안 지워지고 잘 돼요, 블렌딩이. 근데 약간 뚱뚱해서 코에 하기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제형이 엄청 촉촉해요. 그래서 블렌딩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성분들한테는 너무 촉촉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속력이 엄청 좋을지는 모르겠는? 약간 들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에스쁘아 잘한다는 게. 네, 이렇게 해서 제 옆에 완전 산처럼 쌓여있던 요 시딩 택배들 다 깠고요. 금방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PD님들이 저희 도와주셔서 금방 깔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오늘 너무 예쁜 제품들을 많이 발견해가지고 오늘 너무 뿌듯해요. 빨리 이 제품들로 메이크업 하고 싶은 애들도 너무 많고 오늘 꿀템들을 아주 많이 발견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안 써본 애들은 몇 번 써보고 좀 좋은 제품 있으면 다른 영상에서 또 소개시켜드리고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궁금이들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같이 이렇게 소소하게 좀 떠들고 하면서 좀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고요. 오늘 우리 도움을 주신 PD님들한테도 아주 감사드립니다. 와. 저희 PD님들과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 <laughs> 안녕!